아, 네. 발레가 정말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사실 저는 발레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지만 저희 드라마에서 처음에 이제 이 작품을 하겠다고 마음 먹었을 때 이 연서라는 캐릭터의 감정선에 끌려서 시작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대본을 읽었을 때는 연서의 감정이 주된 거였지만 실질적으로 촬영을 준비하고 시작함에 있어서 발레가 굉장히 큰 요소 중에 하나였어요. 제가 준비해야 되는 것들 중에. 그래서 저는 정말 몸도 아니 기본도 아무것도 안 돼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정말 안무 감독님을 뵐 때마다 눈을 마주치지 못했고요. <laughs> 너무 항상 죄송스러운 마음에 너무 다들 열심히 알려주시고 또 주변에 많은 무용수분들이 계셨어요. 저희랑 같이 연습하고 무대에 올라주시고 또 저희 드라마에 직접적으로 나와주시는데 그분들하고 같이 연습하면서 많이 보고 많이 배우고 그랬던 것 같고요. 그래서 사실 발레 실력이 막 그렇게 일취월장하진 않더라고요. 아무리 해도 <laughs> 그래도 제 스케줄 안에서 제가 할 수 있는 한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해보았고요. 그래도 많이 또 도와주셨고요. 그리고 또 질문이 또 뭐예요?
그 판타지적인 연기를 할 때 그런 감정선 같은 거. 네.
저는 이제 사실 지금 저희 드라마가 판타지지만 명수 씨 같은 경우에는 약간 상상해서 촬영을 해야 하는 장면들이 좀 많이 있어요. 아무래도 역할이 천사다 보니까. 근데 저는 이렇게 저는 이렇게 뭐 CG가 들어간다던가 그런 약간 그런 촬영 장면은 아직까지는 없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판타지적인 촬영은 그냥 명수 씨한테 맡겨놓고 있고요. <laughs> 근데 제가 기본적으로 원래 약간 이런 판타지 로맨스를 좀 좋아했었어요. 그래서 저희 드라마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왔었고 또 명수 씨를 직접 만나보니까 정말 이 사람은 천사인가 사람인가.
네.
<laughs>
눈빛이 자신감이 장난이 아니네요. 네.
그래서 정말 정말 천사 역에는 딱이다. 이 사람이 아니면 누가 천사 역할을 하나. <laughs> 이렇게 정말 좋은 호흡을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